조계종의 핵심 종책 수행과 미래 전략 수립을 전담하는 백년대계본부가 산하위원회 진용을 새로 갖추고 하반기 사업 추진에 나섭니다. 종단 내 핵심 의제를 도출하고 청년포교와 대규모 불사까지 백년대계본부 산하 5개 위원회 사업 계획을 정리했습니다. 윤호섭 기자입니다.
조계종의 미래 전략을 수립하고 종단 내외 갈등 해결과 불자들의 원력 결집을 추진하는 백년대계본부가 하반기 위원회별 의제 설정에 나섭니다. 가장 먼저 지난 2월 봉정사 주지 호성 스님을 위원장으로 제6기 위원을 위촉한 화쟁위원회는 종단 내 화쟁 제도화 논의를 시작합니다. 화쟁위원회는 현재 화상회의를 통해 사업계획을 수립하고 있는데, 여기에는 불자용 화쟁교재 집필과 화쟁법사 양성교육에 대한 내용도 포함됩니다. 최근까지 종립학교 화쟁교육 영상 제작과 화쟁안내서 발간에 이은 후속 작업으로 종단까지 확대하는 방안을 논의하고 있습니다. 또 얼마 전 1기 위원회 구성을 마친 화합과 혁신위원회는 다음 달 20일 전체 워크숍을 통해 한국불교 혁신을 위한 핵심 의제를 선정할 계획입니다.
여러 가지 각 그 위원회의 성격에 맞는 조직 구성이라든지 또 어떤 사업 방향, 그것을 통해서 이제 종단의 어떤 종책에 반영될 수 있도록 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불자뿐만 아니라 비불자인 청년과의 소통에 나서는 미래세대위원회는 다음 달 13일 전체 회의에서 하반기 사업계획을 조율합니다. 취업 준비생을 위한 템플스테이를 비롯해 청년들이 겪는 현실을 인식하는 전문가 초청의 자리도 마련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불자들의 원력을 모아 한국불교 중흥불사를 이어가는 100만 원력 결집위원회는 다음 달 6일과 8일 각각 위례 상월선원 착공식과 세종 광제사 입주식을 봉행합니다. 또한 바로저금통 모연의 단점을 개선한 전자결제 시스템 도입과 소셜미디어를 활용한 불사 현황 공지 등도 추진할 것으로 보입니다.
새로운 홍보라든지 또 모금 방안, 전자 자동 결제 시스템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새롭게 좀 도입을 할 계획으로 100만 결집위원회에서 하반기 그런 사업들을.
백년대계본부는 봉은사 주지 원명스님을 중심으로 한 문화창달위원회 2기를 위촉하고 불교 문화 확산을 위한 과제 도출에도 지혜를 모을 계획입니다. BTN 뉴스 윤호섭입니다.